안녕하세요. 전자 제품 제조 현장에서 생산성 향상은 늘 고민거리죠. 특히 SMT 공정은 제품 품질과 직결되는 중요한 단계인데 인력 부족과 숙련된 작업자 확보의 어려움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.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혁신적인 솔루션, 바로 장시다 고속 SMT 사 헤드 전자동 배치기를 소개합니다. 왜 장시다 고속 SMT 사 헤드 전자동 배치기인가? 장시다 배치기는 빠른 속도와 정확성으로 생산 효율을 극대화해줍니다. 네 개의 헤드가 동시에 작동하여 시간당 최대 육만 개의 부품을 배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저희 회사에서도 기존 배치기 대비 생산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했답니다. 게다가 정확한 위치에 부품을 배치하여 불량률 감소에도 큰 효과를 보았습니다. 이는 숙련된 작업자의 수작업보다 훨씬 정밀한 결과를 가져옵니다. 실전 팁, 장시다 배치기를 도입하기 전 현재 생산 라인의 공간과 전력 용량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설치 공간과 필요 전력을 미리 계산하여 원활한 설치를 준비하세요. 장시다 배치기, 실전 활용법. 장시다 배치기는 다양한 크기의 피씨비와 부품에 대응 가능합니다. 작은 칩 부품부터 큰 커넥터까지 프로그램 설정 변경만으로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저희는 공사공이 사이즈 칩 부품부터 큐에프피 패키지까지 다양한 부품을 사용하는데 장시다 배치기 덕분에 모든 공정을 하나의 장비로 처리하고 있습니다. 에프에이큐, 장시다 배치기는 어떤 종류의 부품을 처리할 수 있나요? 칩 부품, 아이씨, 커넥터, 저항, 콘덴서 등 다양한 SMD 부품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실제 경험담, 처음 장시다 배치기를 사용했을 때 프로그램 설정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하지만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온라인 교육과 기술 지원 덕분에 빠르게 숙달할 수 있었습니다. 유지보수와 관리. 장비의 성능을 최상으로 유지하기 위한 정기적인 유지보수는 필수입니다. 장시다 배치기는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통해 간편하게 유지보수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노즐 청소, 피더 교체 등의 작업을 정기적으로 수행하여 장비의 수명을 연장하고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세요. 주의사항, 장비 작동 중에는 안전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. 특히 고속으로 움직이는 부품에 주의하고 안전장치를 반드시 확인하세요. 실전 팁, 장비 가동 전 노즐의 상태와 피더의 정렬 상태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면 예기치 못한 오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장시다 배치기 도입, 미래를 향한 투자. 장시다 고속 SMT 사 헤드 전자동 배치기는 단순한 장비가 아닌 미래를 향한 투자입니다. 생산성 향상, 품질 개선, 인건비 절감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여 기업 경쟁력 강화에 기여합니다.
지금 바로 장시다 배치기를 도입하여 스마트 팩토리 시대를 선도하세요. 큐 앤드 에이 콜론 장시다 배치기 도입에 대한 알오아이는 어떻게 계산할 수 있나요? 생산량 증가, 불량률 감소, 인건비 절감 등을 고려하여 알오아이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제조사에 문의하면 자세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상품 링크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스마트스토어 점 네이버 점 컴 슬래시 삼디사유 슬래시 products 슬래시 일일구오사삼육일이.